하나님과의 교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하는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중요하다. 대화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느끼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배우고. 어제 재밌고 상쾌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었다. 밤 십 시 넘어 빈둥빈둥 티비 보고 있는 아내에게 여보 성경책 읽읍시다. 강요하지 맙시다. 일언지하에 거절. 아니, 남편말을 저렇게 무시하다니. 허, 참, 기분 상해짐. 아. 이럴땐 기도해야돼. 안방으로 들어와 침대에 앉아 하나님 주무시나요? 기도할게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니까 안잔다. 그러시군요. 저기 말이죠. 아내가 저렇게 남편말을 무시하네요. 순종하지 않는 아내를 어떡하죠? 그동안 성령의 힘으로 이뻐 보였는데 미워지려고 그러는데요. 아내를 바꿔주실 순 없으시겠죠? 이런 기도는 하지 말거라. 해결책은 너도 알고 있느니라. 사랑이란 게 뭐겠냐? 음, 그렇군요. 예전에 사랑에 대해 생각했을 때 다 해결됐던 건데 참고 기다려주며 기도해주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주님 충성. 너 예수님 궁금하다며? 신약이나 빨리 읽거라. 예, 할렐루야.